감사합니다.
이러시오. 많이 물어.
감사합니다.
어.
야, 배정고 석식이야, 배정 석식.
이 뭡니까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.
너무 맛있어 보여요.
들어보세요 이거 한번.
삼겹살.
어? 들어봐요. 우와, 이런 거 주는 학교가 있나 이거? 없지요. 오직 어느 학교만.
배정고등학교만.
배정고 파이팅. 자, 우리 다 잘랐네. 야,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
배정고 화이팅!
파이팅. 자, 와.
겁나 맛있어요. 선생님 사랑합니다. 너무 사랑합니다.
와, 야, 와, 오늘 뭐가 나오는데 그래 좋아합니까?
네,
우와, 이런 거 나오는 데 있습니까?
아, 없어요.
없지요? 아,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끝났어. 그냥 끝났어. 와, 아주 행복해하는 것 같아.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. 어? 와. 파이팅 한번 합시다. 배정고 파이팅! 자, 오늘 뭐 나왔습니까?
오늘 삼겹살 나왔는데요.
삼겹살, 우와.
존나 맛있네요.
이 뭡니까? 아, 존나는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자,
너무 맛있습니다. 바로 다 쌈장에 찍어가지고 야무지게.
와. 많이 먹었나?
안녕하세요.
진짜 배정 잘 왔지요?
네.
어? 이거 한번 들어봐. 이게, 와, 이게 현실이, 이게 가능하다니, 학교 급식에. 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죠? 어? 우리 의준 반장님. 진짜 학교 잘 왔다. 맞죠? 어. 많이 먹어요?
아, 너무.
이거 뭐 받았습니까?
아, 저 삼겹살 받았습니다.
어야, 이 학교에서 이런 게 나온다는 게 이게 상상해봤습니까?
아, 너무 신기해요. 아, 상상도 못해요.
와, 이게 현실이 돼가오니까 진짜.
예, 학교 급식 수준이 아닙니다.
이건 아니죠?
네.
와, 상상 그 이상. 알았어요, 이거. 와, 이거 뭐 완전 삼겹살이 그죠? 두 줄이네요. 많이 먹어요.
세현 씨, 맛있습니까? 네, 맛있어요. 오늘 뭐 먹었습니까? 야, 삼겹살 그래 두 줄 주는 학교 있나요? 아마 역사적으로 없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많이 먹고 힘내세요. 자, 화이팅 한번 합시다. 배정고 화이팅! 상상 그 이상 아닙니까? 와, 이게 뭐 파스타, 소세지에 삼겹살 그죠? 두 줄. 야, 하여튼 아, 어디 도균 씨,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선배님 감사한 마음으로 한번 전해보세요.
선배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삼겹살 잘 먹겠습니다.
열심히 공부하는 게 보답한 길이죠.
네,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선배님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같이 합시다. 시작. 네, 맛있게 먹어요. 역시 배정고. 자, 역시 한번 배정고 합시다. 역시 배정고.